자, 오늘의 피날레를 장식할 게임은 플라잉 튜브 쌓기.
자, 이번 마지막 게임은 각 팀에서 6분씩 출전하는 단체전입니다. 날아오는 튜브를 일단 어떻게 해서든 우리 진영으로 먼저 가져가서 최대한 저 십자가 표시가 있는 곳으로 많이 쌓으시면 됩니다. 총 30개의 튜브가 모두 날아온 이후에는 1분 동안 튜브를 쌓는 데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종료 시점에서 더 많은 튜브를 쌓은 팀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먼저 청팀은 김재엽, 문수인, 황치열, 양지은, 은가은, 황우림.
자, 백팀은 이대영, 모태범, 강은탁, 홍지윤, 김의영, 강혜연 출전합니다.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절로 쳐내.
모태범 일단 한 개 인정.
좋아, 좋아, 모태범 좋아.
아니 저기 이대영 씨를 도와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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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손이 너무 키 커.
아니 저기 이대영 씨를 도와주세요.
아니 왜 이래? 아니 그냥 줘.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안돼, 안돼, 안돼. 대엽이 형 오히려 버려요. 딴 거 신경 써.
그렇지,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던져주세요. 김재엽, 김재엽, 김재엽.
끌어, 끌어. 백팀, 백팀.
정팀, 정팀, 정팀.
자, 저희 백팀 이미 개수 많아요. 자, 침착하게.
아, 오, 똑같네.
정팀 화이팅!
오케이. 와! 와!
아, 수인이 빨라요.
아, 문수인 제빠릅니다.
역시 농구, 농구, 농구 황태자.
와! 와, 문수인!
와! 와, 나이스!
야, 문수인 무조건 잡아!
백팀 화이팅!
모태범한테 걸리면 끝이야.
와, 모태범! 와, 모태범!
좋아, 좋아, 모태범 좋아.
들어왔어요.
문수인과 모태범의 대결. 자자자. 와, 좋아요. 모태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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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태범.
자, 아니, 아니!
간지는 공격 됩니다. 간지는 공격 돼요.
약하네.
자, 청팀도 7개 쌓았고요. 백팀 8개입니다.
이게 휘어서 다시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이게 많이 휘어 있어. 이거 울퉁불퉁하고 균형 맞춰야 돼. 아, 울퉁불퉁한 거 빼봐. 빼봐?
자, 지금부터 싸우세요. 1분 드립니다. 제한 시간 1분. 자, 지금 백팀은 10개 들어가 있어요.
아니, 한 줄로 쌓아야 돼.
청팀은 이제 쌓기 시작합니다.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매끈한 거부터.
와, 모태범.
자, 모태범과 이대영이 합작하고 있는데 11개째 올립니다.
모태범 2명. 야, 무조건 높게 쌓아야 돼.
오, 나이스. 아니, 균형을 맞춰야 돼. 조심해. 아니.
자, 10초가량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쓰러지면 무효니까 조심해.
잠깐만, 이거 좀 흔들려.
쓰러지면 무효야. 자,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안돼, 안돼. 쓰러지면 무효야.
무효야, 지금 잡아야 돼.
3, 2, 1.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손을 떼주세요.
손, 손, 손.
됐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청팀 9개, 백팀 6개, 청팀 1라운드 승리.
야, 잘했어. 오, 잘했어. 야.
마지막 라운드는 튜브당 20점 할게요.
오케이, 팀 플레이. 좋아. 화이팅!
준비 갑니다.
시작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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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 일로, 쳐, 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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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 일로, 쳐, 일로, 일로. 그래.
아, 청팀 2개 연속.
허경환 씨!
허경환 씨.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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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허경환 당첨.
자, 이대영 선수가 좀 점프를 많이 해줘야 돼요. 이대영 선수 잡고 던져요. 송구 악송구에 악송구.
야,
모태범 성공.
야, 태범이. 와, 모태범. 와.
오케이, 오케이. 힘 너무 빼지 마요.
들어, 됐어, 됐어. 들어, 됐어, 됐어.
죄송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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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기면 돼.
자, 모태범, 모태범.
문수인.
모태범.
네, 문수인. 아, 좋습니다.
정팀, 정팀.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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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다 한다, 너가, 야. 야, 너가 다 해.
모태범한테 걸리면 바로 끝이에요.
야, 태범이. 야, 나봐, 나봐, 나봐.
우와. 와! 좋아, 좋아, 좋아.
와, 화가 났어요. 와, 모태범. 와, 모태범.
빨라. 아, 빠르네요.
좋았어. 야! 오! 오! 야, 야.
자, 지금부터 1분 시작합니다.
야, 여길 잡아주자. 야, 여기 잡아봐.
등을 밟아요.
자.
나이스. 지금 잡고.
자, 천천히.
아니야, 등을 밟는 게 낫지 않아요? 울퉁불퉁. 이거 잘 쌓아야 돼. 잠깐만. 이거 잘 쌓. 오케이, 올려.
야, 무조건 높게 쌓아야 돼. 딴 거 없어.
해봐봐. 빨리 해봐봐. 형이 타고 너가 가벼운 앞으로 힘 빼고 타봐봐.
지훈이 타.
자, 30초 남았습니다.
타봐, 타봐.
올라가서.
어떡해, 미안해요.
타봐, 아니, 타봐, 타봐.
어떡해.
일어날 수 있다고? 아, 지금
170점 앞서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준비. 준비.
아, 일어날 수 있다고 조심해.
아니, 뒤로 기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기대, 뒤로, 뒤로. 뒤로 기대. 힘 빼, 힘 빼, 힘 빼.
170점 앞서고 있어서 더 안 싸워도 돼, 지금.
해봐, 해봐.
아니야, 하나만. 하나만 더 올려봐, 하나만. 하나만 더 올려봐. 하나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만. 이거 봐, 나 이거.
아, 힘 빼봐.
야, 이거 지키자. 9개 지키자. 아, 내려봐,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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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잠깐만, 잠깐만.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자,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야, 일단 하나 얹어.
9개.
7, 6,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됐어.
5, 4, 3,
건들지 마.
움직이지 마.
2, 1. 자, 양팀 모두 손 떼세요.
야, 야, 건들지 마.
손 떼세요. 손 떼세요.
내려와.
손 떼세요.
야, 움직이지 마.
이렇게.
5. 자.
야, 야, 왜 안 쉬어? 아! 무너진다! 야, 왜 안 쉬어? 아! 왜 안 쉬어?
9개 쌓았군요. 백팀 승리!